안녕하세요. 지에스라. 오늘은 제가 자동차 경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어, 우선 자동차 경매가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자동차 경매는 어, 고객님들이 생각하시는 음, 법원 경매랑은 좀 차이가 좀 있어요. 어, 저희가 경매하는 경매장은 어, 현대글로비스나 롯데, 에이제이, 그리고 에스케이에서 이제 이번에 케이카로 바뀌었죠. 이 네 곳에서 진행을 하는데요. 자동차 도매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자동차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차량이 매주 출품이 되고요. 그리고 이곳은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주 고객이 자동차 딜러분, 전국에서 오시고요. 그 다음에 수출업자, 해외에서도 많이 오십니다. 저희 나라 차량이 워낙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많이 매입하러 오시고 있는 추세입니다. 장점이 뭐냐면, 우선은 현대 같은 경우는 자동차 회사이기 때문에 뭐 물론 다른 경매장도 동일하지만 기업형 대기업들이 운영하는 자동차 성능반 자체가 굉장히 어, 실력이 있는 팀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성능 평가를 하고 시운전을 해본 다음에 이 차량에 대한 평가점을 부여합니다. 물론 경매장마다 평가점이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이 평가 기준이 조금 다르니까 그 점은 조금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당연히 저한테 출품 리스트 저한테 받으시고, 이제 저희 밴드를 통해서 받으시고, 어, 차량에 대해서 상세 정보를 먼저 이제 저희가 이제 드려요. 이제 그거는 제, 제가 먼저 상세 정보를 좀 알아본 다음에 이 차량이 뭐 사고 차량이다, 뭐 단순 교환 차량이다, 아니면 무사고 차량이다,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리니까 이거는 고객님들이 굳이 따로 구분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 어떠냐고 쉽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자동차 경매를 조금 저-, 요약하자면, 이제 옷 같은 경우도 이제 동대문 도매시장이라는 곳에서 상인들이 물건을 떼다가 도매 가격으로 떼다가 소비자가로 팔잖아요. 자동차 경매도 비슷합니다. 차량이 도매시장에서 많이 출품이 된 상태에서 이제 기타 이제 전국 딜러분들, 수출업자분들이 정말 실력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이제 좋은 차량을 골라서 뽑아내는 거죠. 뽑아낸 다음에 무슨 작업을 하냐? 입찰에 들어갑니다. 입찰이 경쟁이죠.
경쟁을 통해서 이 차량의 상한가를 누가 가장 높게 쓰느냐에 따라서 네, 버튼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이제 최고로 많이 누르시는 분들이 그 차량을 이제 가져가시는 구조이죠. 농담 삼아 얘기하기로는 눈 감고 눌러도 소비자가보다는 훨씬 저렴하니까 라는 얘기를 하곤 하는데, 그만큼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정말 너무나도 많이 물어보시는 가격적인 부분에서의 메리트는 충분히 있으시니까 네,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갈게요. 네, 경매 진행 절차를 조금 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의뢰, 이제 의뢰를 하시게 되는데요. 의뢰를 하신 다음에 저희가 출품 리스트라는 걸 드리게 됩니다. 그 차량의 출품 리스트는 바로 전날 저희가 알 수 있거든요. 저희가 그 출품 리스트를 드리고 첫 상담 주셨을 때 필요하신 차량에 이제 상세 정보를 주시겠죠. 예산이나 전반적인 것들, 네, 그런 부분들을 주시니까 거기에 맞는 출품 차량을 저희가 보내드리게 됩니다. 출품 리스트를 보내드린 다음에 고객님이 지정을 하시죠. 저희가 지정을 하는 건 아닙니다. 뭐 간혹 어떤 차량이 좋아요 라고 하시면 저희가 어, 이 정도 차량이면 낙찰 금액이랑 전반적으로 고객님 예산에 적합하실 것 같은데요 라고 추천 차량은 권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 출품 리스트를 보시고 고객님이 차량을 지정하시게 되면 저희가 그 차량을 그 다음날 현장 점검을 통해서 실차 점검을 들어갑니다. 실차 점검을 했을 때는 저희가 가지고 다니는 어서 경매 그 특수장비, 음, 최신형 지아이티 차량용 진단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고장 코드도 점검을 하고 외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사진도 찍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휠 상태, 각종 옵션들, 출품 리스트에서는 각종 옵션들 디테일한 내용은 알 수 없거든요. 그런 것들 다 확인을 해드리고, 그리고 차량이 정말 이제 관리가 잘 된 차량인지 아니면 정말 막탄 차량인지, 정말 이제 이 차량은 운행이 불가한 차량인지, 정말 이 차량은 수리가 많이 조금 필요한 차량인지를 걸러드리는 차량 작업을 합니다. 우선은 저희가 좋은 차량을 여러분에게 권해드리는 게 저희의 주된 업무고요. 좋은 차량 위주로 추천을 딱딱딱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어, 문의 많이 주시면 됩니다. 입차를 진행을 하게 되죠. 차량이 당연히 좋으면 고객님이랑 같이 한번, 고객님 먼저 이 차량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니면 제가 어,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입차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입찰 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 있냐면 어, 일단은 시작하는 금액의 십 퍼센트 금액이 저희 더 좋은 자동차로 입금이 돼야 됩니다. 이거는 혹시라도 모를 단순 변심이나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저희가 십 퍼센트 경매장에 위약금을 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건 미리 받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느 분이든 동일합니다. 심지어 저희 가족도 그렇게 진행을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네, 이 점은 동일하다는 점 한 번 더 확인을 드리고요. 그렇게 해서 상한선을 잡게 되는데요. 어, 항상 처음에 이제 차량이 지정되시면 고객님이 항상 하시는 말 중에 하나가 이 차 얼마면 낙찰될까요? 라는 부분을 말씀하시는데요. 사실은 저희는, 어, 이렇게 딜러분들이 이제 올리시는 S, 뭐 에스케이 엔카나 뭐 케이비 차차차 이런 것들로 시세를 이렇게 좀 모니터해서 어느 정도 상한선을 잡는데요. 사실은 이제 그런 플랫폼들도 허위 매물이 워낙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세를 정확하게 잡지는 못하는데 참고 정도 해가지고 제일, 어, 신뢰가 가는 아랫지방 시세를 조금 참고해가지고 이제 그 차량이 만약에 뭐 에이치지 그랜저가 지금, 어, 하이브리드 차량이 프리미엄 등급에 한 오만 킬로 정도가 뭐 한 이천 정도에 떠 있다. 그러면 저희가 상한선을 거기 대비해가지고 조금 더 낮게 고객님이 좀 더 메리트를 가지실 수 있게 잡아드립니다. 사실은 경매라고 하면 뭐 금액으로 사는 차라고 생각하시는데 금액으로 사는 거는 법원 경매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저희 쪽 경매도 도매시장이니까 금액적으로 당연히 싼 건 맞는데요. 그 수준이 십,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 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전에 후기 쓴 제네시스 삼백팔십 이런 차량들은 정말 뭐 중고 시세가 뭐 사천 이상 떠 있는데도 저희가 삼천백, 뭐 삼천이백 이렇게 잡은 경우도 있고, 뭐 감가가 많이 워낙 되는 차들이라 그런 차들은 진짜 와 정말 대박 이런 가격이 되실 수 있겠지만, 솔직히 정말 뭐 그렇게 저희가 가장 많이 판매를 하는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차량, 그리고 뭐 경차라든지 뭐 천만 원 미만, 뭐 오백 미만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분들, 어, 낙찰받아서 상품화해서 소, 소매가로 파시는 딜러분들이나 수입업자분들도 그분들도 자선사업가가 아니에요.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분들도 당연히 마-, 상품화를 해서 이전비나 각종, 어, 경매 수장 수수료 주고 이런 경매 부대 비용을 다 지불하신 다음에 상품화까지 해서 마진 넣고 당연히 올리시겠죠. 자선사업가가 아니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경매장보다 싸실 수가 없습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시면 뭐 기타 의문들이 좀 풀리실 수 있어요. 이 부분들을 이해 못 하시게 되면 내가 일, 이백 싸다고 경매를 왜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일, 이백 비싸게 사시라고 하면 사실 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경매 상한가를 제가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딱 해드리면 네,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라고 보통 얘기하십니다. 당연히 제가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상한가를 정해드리겠죠. 잡을 수 있는. 네. 그렇게 해서 상품이 낙, 낙찰이 딱 되면, 아니 반대로 낙찰이 실패했을 경우는 바로 환불이 들어갑니다. 경매 전에는 이제 비용이 없고 점검 비용이라든지 기타 비용이 없는 점은 네, 이제 한 번 더 명시해드리고요. 네, 낙찰이 됐다 하면 이제 거래 내역서랑 이제 기타 필요 서류라든지 경매 출고 관련해서 안내를 고객님한테 카톡으로 드려요. 그러면 그거를 보시고 차량 대금을 경매장에 입금하시고 부대 비용은 저희 더 좋은 자동차로 입금 두 군데 완료하시면 차량을 탁송 배차를 하게 됩니다. 탁송 배차 같은 경우는 비용은 이제 고객님 부담하시는 거고요. 보통 저희가 협력하는 그, 그 탁송회사에서 진행을 하는데 비용이 많이 나오진 않아서 네, 이렇게 저희 안산에 있는 성능장으로 입고를 해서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성능을 점검을 하고 성능이 문제 없다고 성능지를 만들어서 차에 넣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상품화 작업이 할 부분이 있다고 하면 고객님이랑 이제 조율을 해가지고 상품화를 진행을 하고, 이제 상품화가 필요 없다고 하시면 바로 이제 출고를 진행을 도와드리죠. 자, 여기서 잠깐, 일반 번호가 아닌 경우는 개인 장기 렌트로 운용을 했거나 리스 차량 같은 경우는 번호판이 이렇게 하호, 허 이런 식으로 이제 일반 번호로 바뀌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차량들은 번호판을 저희가, 고객님이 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대행을 해서 다 이전 작업까지 다 번호판 바꿔드리고 고객님 명의로 이전 다 돌려드리고 차를 받으셔서 타시, 바로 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작업을 다 해드립니다.
출발했습니다.
어, 정말 어, 자동차 경매 대행의 편리함은 이런 점인 것 같아요. 차를, 차량의 전문가인 저희가 그 차량을 봐서 좋은 차량인지 검증해서 고객님한테 알려드리고, 이 차량이 낙찰이 되면 어떻게 어떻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라고 다 안내해드려서 대금 지불해 주시면 상품화까지 깔끔하게 해서 이전까지 다 완료해서 고객님은 등록증 받으시고 바로 운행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편리하죠. 차량을 받으셔서 정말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김남수 밴드장님 직접 보고 이렇게 인증샷도 좀 찍어드리고 뭐 정말 거제도에서까지 올라오신다는 분도 계셨어요. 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제가 그래도 일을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뭐 아직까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들이 너무 감사하고, 네, 제가 좀 더 어깨가 이제 무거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자동차 경매 대행으로 음, 지금의 회원까지 올라오기까지 정말 좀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은 일이라기보다 많은 추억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랑 어, 인연을 맺고 좋은 차량을 이제, 소, 이제 소개해드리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고객님들과 많이 소통하게 되고 그 차량의 거래가 끝이 아니라 많은 이제 소개도 해주시고, 어, 자랑도 해주시고 초대도 해주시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서와 경매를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항상 모니터링부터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 유튜브 오픈해서 바로 구독해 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너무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특출나게 뭐 잘나고 뭔가 특별한 능력이 있기보다 그냥 꾸준함으로 저는 승부를 하거든요. 꾸준함과 있는 그대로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고객님들의 많은 사랑과 이제 관심이 필요하고요. 자, 끝으로 어서와 경매가 고객 감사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말이고 하고요. 원래는 크리스마스 행사를 준비해볼까 했는데 연말 행사 십이월 달 한 달 동안 추첨을 통해 가지고 좀 다양한 선물을 조금 준비를 했어요. 어, 조촐하지만 그래도 성의는 충분히 느껴지실 수 있는 선물들로 좀 채워보려고 합니다. 그를 통해서 친구 추천 이벤트라든지 그리고 유튜브 이번에 오픈 이벤트라든지 같이 준비를 할 거고요. 고객님들에게 많이 많이 혜택이 좀 널리 혜택이 좀 돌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조금 준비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치스라 공감, 댓글 사랑합니다.